와! 대박! 안녕하세요, 엔젤입니다. 자, 오늘은요 바로 킹왕짱님의 카드깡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굉장해요. 정말 좋아요. 자, 바로 들어가 볼까요? 슈퍼 마법 상자까지. 와, 진짜 많이 모으셨네. 이게 뭐야? 와! 대박! 마상! 이 끝판왕이에요, 진짜. 와, 이거는 진짜 끝판왕이다. 자, 먼저 갑니다. 무료 상자. 진짜 이거는 대박이야, 대박. 메가미니언 화살 갑니다. 인페르노 화살 좋습니다. 크라운 상자 갑니다. 와, 골드 보석, 감전, 대포, 발키리, 얼음정령. 자, 제가 여태까지 많은 카드깡을 했지만 이렇게 완벽한 슈퍼 마법상자, 마법상자까지 있는 카드깡 처음입니다. 자, 그러면은 영웅부터 깔게요. 페카, 얼음, 프린스는 나쁘지 않아요. 오케이. 자, 마법상자 간다! 와우, 골드, 창고블린, 바바리안, 로얄 자이언트, 미니언 패거리. 메가 미니언 좋아요. 계속 나오는 거 굉장히 좋고요. 로켓, 마지막! 이런. <laughs> 제가 요즘 석궁덱을 쓰고 있긴 하지만 아직은 때가 아닌데, 이제 패치되고 나면 괜찮아질 수도 있어요. 석궁덱이 진짜로. 자, 슈마상 갑니다. 슈퍼 마법 상자! 자, 얼음골렘, 화살 234초. Fire Spirit. 야, spec up 봐봐. Bowler 11개 나쁘지 않죠? 요즘 giant bowler deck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기 때문에 giant bowler 번개. 오, 대박! 자, 고블린통 마지막! 그렇지! 크, 취한다. 취해버렸습니다. 자, 마지막 전설카드. 전설카드! 한 번 더! 레벨이! 야, 좋아요. 전부 레벨 2를 만들어주는 엔젤. 굉장히 좋았죠. 또 광부덱 쓰고 있는데 라바도 지금 이제 임페가 너프가 돼서 앞으로 괜찮을 수 있고, 아, 얼법을 좀 뽑아드렸으면 좀 좋았을 뻔 했는데 그래도 레벨업 굉장히 좋았다. 자, 앞으로도 더 재밌는 카드깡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다. 완벽한 카드깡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